여기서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매출까지 조작해놓고.
그날 백설희와 문태경, 서하준은 민경채, 윤아정, 김선재, 오창석과 매출을 조작한 물증을 확보하고 마침내 두 사람과 마주쳤다. 회사 중앙에서 충돌은 곧바로 몸싸움으로 번졌고 이 광경을 지켜본 민두식 전놈인은 참을 수 없는 분노에 휩싸였다. 그는 민경채를 향해
내가 제정신이냐? 친구 사이에도 이런 비열한 짓은 안 한다.
라며 호통을 쳤고 백설희에게는 다친 데는 없는지 물었다. 이에 백설희는
차라리 제가 다치는 게 낫습니다. 하지만 막 출시한 제품이 불법적으로 폐기되는 건 도저히 보고만 있을 수 없었어요.
라며 민경채가 물량을 사재기했다는 사실을 폭로했다. 한편 밖으로 나온 김선재는 태연한 태도로 문태경에게
어차피 타격 없어. 설령 회장이라 해도 혼자 힘으로 사장 임명이나 해임은 불가능하지.
라고 비아냥거렸으나 문태경은
정상적인 매출이었다면 문제될 것도 없었겠지. 내가 사재기로 장부
받아쳤다. 민두식은
아무리 그래도 유통업을 하는 놈이 신상품을 자기 손으로 불태우는 게 말이 되냐?
라며 어이없어했고 민경채는 끝까지
제가 왜 그래야 하죠?
라며 부인했다. 오히려 백설희에게
우린 정정당당하게 겨뤘고 내가 이긴 거잖아. 내가 판 함정에 내가 걸려든 것뿐.
이라고 억지를 부렸다. 그러자 문태경이 증거 자료를 내밀었고 민경채는 두 사람이 짜고 꾸며낸 일이라며
이 정도로 회장님이 속을 것 같아?
라고 되받아쳤다. 화가 치민 민두식은 패딩을 내던지며
도대체 누가 날 속이고 있는데 끝까지 날 기만하겠단 거냐?
라며 크게 분노했다. 그럼에도 민경채는
아버지, 제발 믿어주세요. 전 절대 그런 짓 안 했어요.
라며 끝까지 발뺌했다. 그러나 회장실을 나온 뒤 그는 김선재에게
아버지는 누구보다 잘 알아. 신제품을 일부러 없앤 건 절대로 용납 안 할 거야.
라며 불안해하기 시작했다. 이후 백설희는
이 사실이 외부로 새면 협력사들까지 피해가 커질 거예요. 일단 비밀로 묻고 전표부터 바로잡아야 합니다.
라고 제안했고 민두식은
하다하다 별짓을 다 보는구나. 우리 집안이 어떻게 이렇게 타락해버렸지?
라며 괴로워했다. 그때 백설희는 문태경에게
민경채를 아버지 손으로 내보내긴 힘들 겁니다. 결국 그 일은 제 몫이에요.
라며 사장 자리를 차지해야만 한다는 각오를 다졌다. 문제는 이사회의 표심이었다. 김선재는 민경채에게
살아남으려면 민수정 안이서에게 부탁해야 해.
라며 충고했지만 민경채는
아버지가 날 버리진 못할 거야.
라며 안일하게 믿었다. 그러나 민두식은 직접 이사회를 소집했고 민경채는 결국 민수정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다. 반면 백설희는 민수정을 만나 민경채 해임안에 찬성표를 던져달라며 설득했고 민수정이
내가 가진 지분을 다 넘기라.
라고 요구하자
그렇게 하면 언젠가 당신 자리도 지켜내지 못할걸? 마지막 기회를 주는 거니까 잘 생각해.
라며 힘으로 압박했다. 곧 이사회가 열렸고 민수정 라인인 오 이사가 불참 의사를 밝히며 민경채 편을 드는 듯했으며 모인 이사들은 처음엔 해임에 반대한다고 입을 모았다.
하지만 정작 표결이 시작되자 상황은 뒤집혔다. 이사 전원이 민경채 해임안에 찬성표를 던진 것이다. 충격을 받은 민경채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당신들 제정신이야?
라며 분노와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